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동호 목사입니다. 아, 오늘도 우리 날마다 기막힌 새벽으로 월요일 첫날을 시작합니다. 아, 하나님께서 이 한 주간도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하는 날개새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고 또 우리는 받고 그대로 행해서 복된 한 주간 승리의 삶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칠 장 삼십육 절에서 오십 절 말씀입니다. 조금 길지만 제가 잘 읽어보겠습니다. 한 바리새인이 예수께 자기와 함께 잡수시기를 청하니 이에 바리새인의 집에 들어가 앉으셨을 때에 그 동네에 죄를 지은 한 여자가 있어 예수께서 바리새인의 집에 앉아 계심을 알고 향유 담은 옥합을 가지고 와서 예수의 뒤로 그 발 곁에 서서 울며 눈물로 그 발을 적시고 자기 머리털로 닦고 그 발에 입맞추고 향유를 부으니 예수를 청한 바리새인이 그것을 보고 마음에 이르되 이 사람이 만일 선지자라면 자기를 만지는 이 여자가 누구며 어떠한 자 곧 죄인인 줄을 알았으리라 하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시몬아 내가 네게 이를 말이 있다 하시니 그가 이르되 선생님 말씀하소서. 이르시되 빚주는 사람에게 빚진 자가 둘이 있어 하나는 오백 데나리온을 졌고 하나는 오십 데나리온을 졌는데 갚을 것이 없으므로 둘 다 다 탕감하여 주었으니 둘 중에 누가 그를 더 사랑하겠느냐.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 생각에는 많이 탕감을 받은 자니이다. 이르시되 네 판단이 옳다 하시고 그 여자를 돌아보시며 시몬에게 이르시되 이 여자를 보느냐. 내가 네 집에 들어올 때 너는 내게 발 씻을 물도 주지 아니하였으되 이 여자는 눈물로 내 발을 적시고 그 머리털로 닦았으며 너는 내게 입맞추지 아니하였으되 그는 내가 들어올 때로부터 내 발에 입맞추기를 그치지 아니하였으며 너는 내 머리에 감람유도 붓지 아니하였으되 그는 향유를 내 발에 부었느니라. 이러므로 내가 네게 말하노니 그의 많은 죄가 사하여졌도다. 이는 그의 사랑함이 많음이라. 사함을 받은 일이 적은 자는 적게 사랑하느니라. 이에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함께 앉아 있는 자들이 속으로 말하되 이가 누구이기에 죄도 사하는가 하더라. 예수께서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시니라. 아멘.
아, 예수님의 비유 말씀 중에 헌금에 대한 말씀이 있었어요. 어느 날 성전에 부자와 가난한 과부 둘이 올라가서 연보궤에 연보를 하였는데 부자는 돈이 많았고 또 자루에 돈을 쏟아부으면서 자기가 헌금 많이 하는 것을 자랑하듯이 쏟아부었고, 가난한 과부는 드릴 것이 없어서 엽전 두 푼 부끄럽게 숨어서 드렸는데 하나님이 그날 기쁘시게 받은 연보는 과부의 엽전 두 푼이었다 하는 말씀이었습니다. 아, 사람은 늘 외모를 보죠. 그런데 하나님은 그 중심을 보시는 것이에요. 그, 그 가난한 과부의 엽전 두 푼 속에는 하나님 사랑하고 하나님 앞에 드리고 싶어하는 마음의 진심이 있었거든요. 그것을 하나님이 이렇게 소홀히 여기지 않으셨어요. 이게 얼마나 기독교의 중요한 사상인지 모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사람에 대한 차별이 없으시잖아요. 가난한 자나 부한 자나 높은 자나 낮은 자나 하나님 앞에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면 언제나 우리의 제사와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 닿는 그런 귀한 복음, 그게 기독교의 복음의 정신인 줄을 믿습니다. 저는 조금 재밌는 생각을 해봤어요. 하나님은 엽전 두 푼도 귀히 여기시고 과부의 엽전 두 푼 헌금은 칭찬하셨는데 만일 그날 그 부자가 엽전 두 푼을 헌금하셨다면 하나님 뭐라 하셨을까? 상관없다. 난, 나는 돈 중요하지 않아. 그렇게 말씀하셨을까? 인색하다고 섭섭해하시고 꾸짖으셨을까? 저는 후자라고 생각해요. 그 부자가 엽전 두 푼 하나님 앞에 헌금했다면 그것은 칭찬받을 일이 아니에요. 그건 책망받을 일이에요. 사람들은 자기의 인색함을 합리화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엽전 두 푼도 귀히 받으신다라는 말을 자꾸 강조해요. 근데 그것은 잘못된 것이에요. 예수님이 태어나실 때 말구유에서 태어나셨잖아요. 근데 사람들은 말구유에서 태어나신 예수님을 가리켜서 겸손하셔서 그런 것이라고 이렇게 예수님을 높여드려요. 근데 그건 잘못된 거예요. 제 생각에는 예수님은 왕궁에서 태어나셔도 겸손하신 것이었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말구에서 태어나시려고 그러지 않으셨더라고요. 방에서 태어나시려고 얼마나 방을 찾고 다녔어요. 사람이 인색하고 매정해서 예수님에게 방을 내어드리지 않았어요. 그래 놓고는 자기의 인색함과 매정함을 합리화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겸손하셔서 그런 것이라고 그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합리화해요. 그것은 옳지 않아요. 아, 예수님은 엽전 두 푼도 귀히 여기시지만 오늘 본문에는 엄청난 많은 헌금을 한 여자를 칭찬하시고 그 말씀을 하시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우리가 잘 아는 옥합을 깨뜨려 향유를 예수님께 부은 여자의 이야기예요.
옥합을 깨뜨려 향유를 부은 여자에 대한 얘기가 이제 다른 복음 속에도 있는데 조금의 차이가 있어서 이게 같은 사건인지 다른 두 여자의 사건인지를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아, 옥합을 깨뜨려서 향유를 부었다라고 할 때 어, 다른 복음서에 나왔던 말씀에 뭐 보면 가룟 유다가 그러잖아요. 삼백 데나리온에 팔아서 가난한 자를 도울 수 있었겠다 하는 얘기하는 말씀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옥합을 깨뜨려 향유를 부었을 때 그 가치가 대개 삼백 데나리온 정도 된다고 어, 유추해 볼 수 있어요. 근데 그 삼백 데나리온의 돈은 얼마나 큰 돈인가 하면 하루 노동자의 품삯이 한 데나리온이었으니까 거의 일 년 노동자의 품삯이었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몇백만 원 단위의 헌금이 아니라 몇천만 원 단위의 향유를 예수님께 쏟아 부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어, 다른 복음서에서 가룟 유다가, 어, 그 돈 낭비했다고, 그 예수님 발 씻는데 그렇게 삼백 데나리온씩이나 쏟아붓느냐고 허비하였다고 그렇게 할 만큼 큰 돈이었는데 예수님은 그것을 칭찬하셨어요. 그리고 보면, 어, 이 여자의 행한 일을 기념하라 하는 말씀도 하셨잖아요. 어, 예수님은, 어, 돈이 많아서 그런 게 아니에요. 그 향유 속에 담겨져 있는 여자의 마음이 귀하고 아름다워서 그것을 받으신 것이에요. 아, 제가 구십일 년도에, 어, 그때 중국과 국교가 이렇게 수교되기 전인데 좋은 기회가 있어서, 어, 목사님 여러, 몇 분과 그 중국을 여행할 기회가 있었어요. 꽤 여러 날 동안. 그때 이제, 어, 여러 도시를 거치는 중에 심양이라는 곳을 들렀는데 거기 아주 유명한 서탑교회라는 교회가 있었어요. 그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고 그랬는데 그 서탑교회가 그때 마침 건축을 계획 중이어서 건축 헌금을 하고 또 한국교회 나와서 이제 헌금도 모금하고 그럴 때였습니다. 아, 제가 심우하던 교회에서도 그때 이제 조금 헌금을 하고 그랬었는데요. 제가 와서 깜짝 놀란 일이 있었어요. 그때 서탑교회 교인들이 한 칠팔백 명 정도 출석하고 있었는데 그들이 건축 헌금을 위해서 작정한 연보한 액수를 보고 깜짝 놀랐어요. 액수는 한국의 기준으로 얘기하면 큰 돈은 아니었어요. 그런데 그 돈을 중국의 가치로 환산해 보니까 그때 제 계산은 이랬어요. 칠백 명이 일 년 연봉을 드려야만 모을 수 있는 돈이었어요.
엄청난 돈이었죠. 중국 그분들로, 그분들로서는 그 헌금을 그렇게 나와서 깜짝 놀랐어요. 어떻게 저렇게 많은 헌금을 할 수 있었을까? 근데 주일날 예배를 드리는데 헌금을 하고 회계 집사님이 여집사님이었는데 헌금 기도를 하시더라고요. 삼십 년이 지난 얘기인데 저는 그 기도를 그때 잊을 수 없어요. 그 여집사님이 울면서 이렇게 기도했어요. 하나님, 더 드리고 싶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이젠 더 드릴 게 없습니다. 저는 그 기도 잊을 수가 없어요. 어, 자신들의 최선을 다하는, 최선을 넘어섰죠. 교회가 너무 좋아서, 하나님이 너무 감사해서 자기 생명이라도 드리는 마음으로 다 드려놓고는 그러고도 더 드리고 싶은데 하나님 더 드릴 게 없습니다 하고 울었던 그 집사님의 기도를 저는 잊을 수 없어요. 저도 그렇게 예수님 믿고 싶어요. 엽전 두 푼밖에 없다면 엽전 두 푼밖에 못 드리겠지만 내게 옥합이 있고 향유가 있다면 하나님이 꼭 옥합을 바라고 향유를 드려야만 받으시는 하나님 아닌 줄은 나는 알지만 그래도 나도 이 여인처럼 옥합 깨트리고 싶고 향유 예수님께 쏟아 붓고 싶어요. 그만큼 하나님 사랑하고 그만큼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만큼 하나님 앞에 드리고 싶어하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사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날기새 가족 여러분, 하나님은 엽전 두 푼을 드려도 그것을 달게 받으시고 기쁘게 받으시고 자랑스럽게 받으시는 하나님이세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 인색한 사람이 되어서 그것을 합리화하면 못 써요. 저는 우리 사랑하는 날기새 가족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옥합을 깨고 향유를 붓는, 그만큼 하나님 사랑하고 그만큼 하나님께 드리는 것을 기뻐하고 우리의 옥합과 우리의 향유를 쏟아부으면서 하나님 사랑하고 섬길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날기새 가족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은 가난한 과부의 엽전 두 푼도 귀히 여기시고 자랑하시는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오늘 옥합을 깨고 발에 향유를 쏟아부은 가룟 유다의 표현대로 이야기하면 낭비하고 허비했던 그 엄청난 여인의 헌신과 헌금을 기뻐 받으시고 자랑하시고 이를 기념하라, 기억하라 말씀하셨던 것을 기억합니다. 저도 그런 사람, 그런 마음으로 예수님 믿기를 원하고 우리 사랑하는 날개새 식구들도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 섬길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 우리 사랑하는 날개새 식구 여러분, 우리가 드릴 수 있는 최고의 것으로 하나님 섬기고 옥합을 깨뜨리고 향유를 예수님 발에 쏟아붓는 그런 마음으로 예수님 믿고 사랑하고 섬길 수 있는 우리 날개새 가족들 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도 또 말씀으로 승리하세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